네, 안녕하십니까. 참된교육 대표 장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장프로의 정시역학 이공이공 수능 이후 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혹시 또 이거 봤던 친구들이 있으면 안 되는데 올해, 그쵸? 올해 그냥 다 새롭게 봐야 돼요. 한 번 더 만나고 계속 만나면 안 됩니다. 한 번에 다 전략 통해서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오늘 장프로의 정시역학은 성균관대 인문계열편입니다. 우선은 모집 요강의 압축 정리부터 해보죠. 성대 인문계열은 수능 백 퍼센트 대학입니다. 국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인문인데 영어 가산점, 한국사 가산점, 탐구 이십 퍼센트. 뭐 제이외국어 한문은 탐구 한 개 대체 가능하니까 활용하실 분들 활용하시고요. 영어 등급별 어떻게 떨어지는지 볼까요? 일에서 이, 삼 점 차이, 이에서 삼, 오 점 차이입니다. 실은 뭐 여기까지 넘어갈 의미가 없죠. 대학 자체가. 자, 한국사 가산점 사 등급까지 만점입니다. 실은 사 등급 노인 친구들이 학교의 상황에 따라 감점을 먹든 가산점을 먹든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사 등급까지 우선 무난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은 압축 정리하면 굉장히 간단한 대학입니다. 그럼 실제적으로 이 수치가 어떻게 들어가는지가 필요하겠죠. 참된교육 모든 컨설팅트들이 유월 구, 구월 모평, 올해 거, 수능 끝나 모두 다 진행을 해서 프로그램을 또다시 최신화 업데이트를 시켜놓은 최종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이 기준은 최종 합격자 백 퍼센트 기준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학생들의 수치거든요. 위에는 뭐? 작년 성대 인문계열 합격자 컷. 요거는 올해 돌아가는 정시 배치표 상황. 분명 접수 직전 나오면 요동칩니다만 설정값 자체는 이렇게 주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자, 요거는 본인이 혹시 성적표가 있다면 국어, 수학, 탐구 평균 백 분을 내보세요. 그랬을 때 구십칠에서 구십오 퍼센트 들어온다면 성대의 최상위, 최하위값 걷어내고 어느 정도 두텁게 형성된 대부분 학과들 있죠. 그 학과들의 합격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어, 내 점수가 들어오네? 그럼 괜찮다는 거죠. 작년 거지만 올해 어차피 백분위 값에 큰 변화 없다라면 요대로 이용하면 되고요. 영어값 봅시다. 일 점 사, 일 점 칠입니다. 대부분 일 등급 초반에 가까운 친구들이 좀 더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팔십오 퍼센트 기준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등급도 합격자는 발생할 수는 있다. 다만 그래도 일 등급대가 대부분 많다. 이렇게 해석이 하면 되겠고요. 올해 배치표 상황상은 뭐 표점 백분위 복잡한 수치보다는 우선 가늠을 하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국수탐, 국어 백 점 만점, 수학 백 점 만점, 탐구 두 과목 하면 백 점 만점이 되겠죠. 그거의 합산값이 이백팔십이에서 이백칠십 점 사이에 들어온다면 최상위 최하위값 버려내고 어느 정도 형성해 볼 수 있는 수치죠. 대신 이제 반영 비율, 여러 가지 요소들, 그리고 각 반, 자기의 점수값은 또 다르게 나오겠지만 그 부분에서는 저희 업체 프로그램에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건 그렇게 활용하시는 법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직접 계산을 뽑는 방법도 있겠죠. 우선 데이터는 이렇습니다. 그럼 이 데이터를 어떻게 최종적으로 전략에 적용하느냐는 요거죠. 국어가요.
상당합니다. 수학도 상당한데 국어도 상당해요. 이 두 가지 사십 퍼센트에 대한 건 감당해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이게 성대 인문 같은 가군 나군에서 군별로 뽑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서 자기에게 유불리를 좀 따져보시는 것도 맞죠. 왜냐면 비슷한 좀 혹하는 대학들이 몰려있는 군이 있고 이쪽 군에서 또 몰릴 수도 있기 때문에 군별 상황을 좀 따져보시고 나서 전략을 짜시는 게 제일 필요합니다. 제가 성대는 이런 말을 좀 정리하고 싶어요. 성대를 바라보고 목표하는 친구들이 많은 건 압니다만 이걸 도전적으로 카드 하나 버리는 식으로 가시면 안 돼요. 도전 성향을 띠는 지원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점수 자체가 그렇게 내가 도전한다고 따낼 수 있는 대학은 아닙니다. 형성 자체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나의 포지션 안에서 그 안에서 군별 고민을 하고 국어 사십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유불리 이렇게 들어야지 무조건 성대 어 나 해보고 성대 쓰고 싶어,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그렇게는. 아시겠죠? 여러분 지원 전략 짜는데 고민이 되시면 정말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호갱방지 프로젝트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스페셜 정시 컨설팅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프라인 아니요. 뭐 한 번 보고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까지 봐야 되는 게 정시인데. 집에서 우선 편안하게 온라인이나 유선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받으시고 그 다음 접수 직전 당일까지 해서 내가 현재 성대 인문계열 상황이 열리는지 퍼센트 변동을 확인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질의를 통해 응답을 하는 거죠. 질문이 들어오면 응답. 근데 미리 세팅돼서 난 여유롭게 쓴다 하면 굳이 뭐 확인할 필요는 없죠. 질의 응답을 해드리는 피드백 컨설팅입니다. 어떻게 그러냐? 참된교육 컨설팅 검색하세요. 공식 홈페이지 있으니까 거기서 온라인 신청하셔도 되는데 그것도 귀찮다 하면 이쪽 관련돼서 채널이나 저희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보고 계신 채널이나 사이트가 저희 참된 거면 그쪽 밑에 링크가 걸려있으니까 클릭하셔서 온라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성대 인문 알아봤어요. 여러분 목표하는 친구들 많을 거예요. 이 지금 저희가 안내드린 전략 데이터 값이 충분하다면 여러분 충분히 후보를 올려놓고 마지막까지 체크해 보실 대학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